민족 대명절 설을 맞아 마포구에서 직거래 장터를 개최합니다. 오는 십이일부터 이틀간 진행되는 이번 장터에서는 마포구와 자매결연을 맺은 도시에서 생산하는 농특산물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구민분들께서는 참여하셔서 품질 좋은 특산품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마포구가 설을 맞아 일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이틀간 구청 광장에서 설맞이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와 바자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장터에는 전북 고창군, 경북 예천군, 충남 청양군, 경남 남해군, 전남 곡성군, 경북 상주시, 전북 임실군, 강원도 등 마포구 자매결연도시 등이 생산하는 농특산물을 선별해 판매합니다. 참여 농가와 생산자 단체가 재배하고 가공한 제수용품과 전통 가공식품, 지역 특산물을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또한 마포구 자원봉사센터에서는 바자회를 개최한 뒤 판매 수익금을 마포복지재단에 기부해 행사의 의미를 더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